아, 네. <laughs> 어, 안녕하세요. 어, <clears throat> 아, 저는 오늘 어, 어, 십자가에서 예수가 모든 사람을 포함하고 죽었다는 기쁜 소식을 듣고 앞에 섰습니다. 어, 어, 제가 그 어쩔 수 없는 간장종지라서 <laughs> 아, 짧게 오 분 선포해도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먼저 이제 목사님이 말씀하신 거 이제 와닿는 거를 요약 먼저 하고 싶었는데 어, 잘 안 돼서 이제 제대로 그냥 얘기해 보겠습니다. 그 어제 그 은혜 언니가 음, 하나님을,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라는 말씀을 했는데, 아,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비밀을 맡을 수가 있을까? 어, 좀 신기했어요. 어, 그러면 하나님의 비밀은 무엇인가? 음, 그 모든 사람이 싫어하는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 없는 이 사람이 참 사람이다. 아, 이 사람이 하나님의 비밀이더라고요. 그리고 또, 어, 대식 오빠가, 어, 천지창조가 사람을 위해서 있다는 거예요. <laughs> 와, 그 어떻게 천지창조가 사람을 위해서 있는가? 모든 것이 사람을 위해서 있다는 거예요. 와, 여기에 사람의 가치가 있구나. 아, 사람의 가치는 엄청나구나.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정확하게 제가 몰랐는데 목사님이 그 비밀을 이제 계속 말씀해 주셔서 어, 저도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지었고 어떤 사람을 찾고 계시구나 이걸 알게 됐어요. 어, 그 사람은 어, 모든 사람이 다 싫어하는 어, 그 자리라서 어, 싫어하는 사람은 보지 못하지만 그 자리가 이제 내 자리이기 때문에 어, 이제 나로 발견되기만 하면 모든 사람하고 다 만나질 수 있는 그런 자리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어, 이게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이제 내 뜻대로 안 될 때, 어, 예수를 만나는 것 같아요. 어, 이게 한 번 보면 끝이 아니고 이제 살면서 계속 제가 그렇지 저는 제 얘기를 하는 거니까 살면서 계속 이제 제 뜻이 생기기 때문에 이 사람을 계속 봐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 자리가, 이 자리는 어려운 환경이 왔을 때, 아, 이, 이 내게 주신 이 환경이 어, 너무 감사합니다. 막 이렇게 받을 수 있는 자리는 아닌 것 같아요. 어, 그래도 이제 하나님 목적을 알고 사는 사람하고 모르고 사는 거는 천지 차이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, 어, 이제 <clears throat> 저는 살면서 이제 내가 좋았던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. 어, 그냥 뭔지 모르지만 내 스스로 이제 당당하지 못한 내가 부끄럽고 싫었어요. 음, 다른 사람들은 무슨 일이 일어나면 이제 남을 원망을 하더라고, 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더라고요. 근데 저는 남이 원망이 안 되고 제가 원망이 되는 거예요. 그게 좀 힘든 것도 있었고, 그리고 저는 이제 내 마음을 표현하는 게 이제 쉽지가 않았어요. 왜냐면 어, 싫으면 싫고 좋으면 좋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데 내 표현을 듣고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생기면 어, 어떨까? 어, 어떻게 하지? 뭐 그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교회에 와서도 선포하는 게 이제 쉽지 않았는데, 그런데 <laughs> 아, 지금까지 알았던 내가 내가 아니라니까 이거보다 정말 더 기쁜 소식은 없는 것 같아요. 어, 목사님 말씀 중에서 이 자리는 아담이 제일 싫어하는 자리다. 그래서 지금도 계속 버려지고 있다. 그런데 요한계시록에 가면 <laughs> 이 비참한 사람이 너무 아름다운 신부하고 신부를 맞는다는 얘기가 나온다는 거예요. 거지가 왕자하고 결혼하는 그런 엄청 즐거운 잔치라는 거예요. 그걸 딱 듣, 듣는데 좋은 거예요. <laughs> 와, 저는 어, 잘못 만들어진 것 같은 그 거지 같은 저한테 신못내 예수가 너가 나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바로 결혼이 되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어제 재훈이 삼촌도 이제 발을 잘못 디뎌서 바닥으로 떨어졌는데 그 바닥에서 죽은 예수를 이제 만났다. 근데 어, 그 새 사람으로 다시 시작했다는 그 말씀을 하셨는데, 아, 이 복음은 진짜 그, 그 오, 오신 지 팔 개월 된 그런 사람도 바로 보기만 하면 되는 정말 신기한 복음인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어, 그리고 이번 그 목사님 말씀 중에 흙은, 흙은 아무 능력이 없는데 딱 하나의 능력이 있대요. 그게 뭐냐면 씨가 들어오면 그것을 키워내는 능력? 이거 하나 딱 있다는 거예요. 와, 이게 사람이구나. 좋은 거든 나쁜 거든 키워내는 거. 그래서 말씀 듣고 이 변한 나도 내가 아니고 선포한 나도 내가 아니고 이제 각자 형편하고 사정이 달, 달라서 이제 저의 주관적인 그런 경험에서는 만, 못 만나지겠지만 이 변하지 않는 이 사람만, 이 위치만 영원한 진실이구나 그 생각이 들었고, 오늘 제목이 그 생명의 농장인데 <clears throat> 목사님이 우리는 생명의 세계에 와 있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. 그러면서 어, 똥 싸고 오줌 싸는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라는 거예요. <laughs> 그러면서 남들은 미쳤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대요. 근데 어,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아, 내가 이 앞에서 정말 좀 부담이 되기는 하지만 어떤 말을 해도 정말 아무 상관이 없겠구나, 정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어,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한 달 전에 무슨 간증을 했는지 이제, 어, 잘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을 정확하게 모르고 표현했던 적이 정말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한 번에 이제 이렇게 확 보이는 게 아니라 이제 조금씩 보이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머물러 있는 사람이 아니고, 어, 머물러 있을 수 없으니까 오늘은 이 말을 했다고 내가 거기 이제 머물러 있을 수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제 간증하는데 별로 부담이 안 됐고, 하, 똥 싸도 된다는 <laughs> 목사님 말씀이 아, 오늘 제 부담을, 어, 확 없애줬습니다. 어, 이제 제가 할 것이 정말 아무것도 없고 그 참사람이 어디에 있는지 보기만 하면 되는 이 세판에 와 있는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. 어, 그 예수의 십자가 자리에서, 음, 모든 것이 폭로가 됐어요. <laughs> 아, 진짜 환경이 오면 우리는 받을 수밖에 없는 흙이고 어찌할 수 없는 사람이고, 아, 저는 진짜 이 사람이 너무 좋아요. 이 사람이 마-, 이 사람을 말할 때만, 어, 정말 참 만족과 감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 사람 안에서 어찌할 수 없는 그 사람 안에서 목사님과 <laughs> 제가 하나고 예수와 제가 하나고 모든 사람이 조금도 다르지 않고 이 자리에서 정말 만나지는 것 같아요. 저는 내 소원을 바라는 사람이지만 매일 새 판을 열어, 어, 보여주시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 새 판에 함께 제가 살게 되더라고요. 그 새 판을 말하는데 제가 거기 있어요. <laughs> 와, 정말 너무 신기한 세계 같고 이 위치는 한 번 보고 이게 끝이 아닌 것 같고 계속 봐야 되는 것 같아요. 어, 이 참 사람이 매일 정말 선포되고 있고 이 사람을 매일 볼 수 있고 그리고 이 사람이 나라고 선포할 수 있는 이 자리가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. 구속의 주님을 찬양합니다. <laughs>